네, 안녕하세요. 쉽게 하는 주식 리치퓨처 대표 주식왕입니다. 오늘은 4월 26일 9시 18분이고요. 오전 방송 잠시 하겠습니다. 어제는 나스닥이 뭐 대부분 투자자분들께서 뭐 하락으로 예상을 좀 공포감이죠. 어느 정도 좀 조심하자 이렇게 진행이 됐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락 쪽으로 좀 보고 있어가지고 좀 기다렸는데 일단은 반등이 나왔습니다. 미국 시장 실적이 괜찮다 이거 하나랑, 그 다음에 기술주 실적이 괜찮다. 예, 그 다음에 국채금리가 조금 하락했다. 요거 때문에 미국 나스닥 지수 전부 반등을 했어요. 예, 요 거의 추세선 밑에서 약간 조금 위죠. 추세선 아직 안 닿았을 때 올라가 가지고 이탈하는 걸 거의 아슬아슬하게 막았습니다. 예, 그래서 잠시 볼까요? 자, 이거 지금 보시면은 요거를 네, 추세선. 이게 추세선 하단을 이렇게 하면은 뭐 아슬아슬해요. 살짝 이탈할 듯 말 듯 뭐 이렇게 이런 건데, 이게 대추세선이 있고요. 이렇게 쭉 한번 그어 보는 거예요, 대략적으로. 예. 그래서 아슬아슬하게 지금 살짝 버틴 느낌인데, 뭐 실적이 괜찮다 그러니까, 예. 여기서 뭐 이중바닥 나올지 깰지 이거는 좀 지켜봐야 됩니다. 아직까지 시장에서는 조금 이제 공포감이 있죠. 확정된 게 확실하게 지금 올라가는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어제는 오토엔을 장중에 정리를 다 했어요. 예, 정리 신호를 어제 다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토엔은 정리가 됐고, 예, 장이 별로라 현금 확보하고 관망하겠다 뭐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예. 그리고 웨이버스, 예, 웨이버스 추천드린 거, 예, 그거는 그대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웨이버스 어디 갔나요? 예. 2040원, 조금 전에 이제 2050원, 75원까지 갔네요. 예, 75원까지 올라갔다가, 예, 지금 이제 다시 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여기 지금 계속 모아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예, 여기서 지금 계속 모아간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 자리 정도면은 뭐 양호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분할 매수 중에 이제 1차 매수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지금 오늘 강한 종목은 등락률 쭉 한번 보면 되죠. 예, 고려산업 상한가 두 쌍입니다. 둘쌍. 예, 이번에 두 번째, 예, 이제 3상이네요. 오늘까지. 예, 3상 들어갔고. 한탑, 샘표. 야, 샘표가 안 내려오네. 기가 막히네, 저런 게. 이게 몇 년 만에 상승인가요, 샘표가. 야, 진짜 결국은 저기까지 가네. 야, 세상에. 같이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런 거를 이렇게 되겠죠. 조금 올라가다가 야, 이거 8만원 간다 이러면 안 팔아요. 절대 안 팔아. 여기 이격 차이가 크기 때문에 절대 안 팔합니다. 또 밀리면 또 갖고 있고. <laughs> 한 3년 갖고 있으면은 야, 결국은 올라가네요. 밀리면 또 사고, 그런 식인데 알 길이 없는 거죠. 지금 보니까 야, 여기서 샀으면 이건데 이게 뭐 3년을 갈지 4년을 갈지 알 수가 없어요. 이런 내수주들 중에서 이렇게 좀 느린 종목들은. 예. 그런데 지금 이제 어마어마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다. 그다음 팜스토리. 예. 원자재 관련주들은 지금 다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예. 신송홀딩스도 오늘 뭐 날라가고. 예. 그 다음에 무림페이퍼, 이렇게 종이 지금 제지 관련주들, 예, 무림페이퍼가 대장이네요. 예. 무림페이퍼, 요런 것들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JTC는 일본 관련 이제 뭐 면세점 이쪽인데 오늘 바닥에서 이제 올라오는 거라서 이런 건 좀 하기가 어렵습니다. 실적이 너무 안 좋아요. 이런 거는 실적이 안 좋고. SBI 인베스트 이런 게 지금 올라오네요. 예, 구영테크, 현대공업, 현대차 오늘 상승 중입니다. 예, 현대차가 바닥에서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근데 이거 먹기가 힘들어요. 예, 먹기가 힘들어. 이게 우리가 시각적으로 봤을 때는 요 자리에서 사면 여기서 먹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사신 분도 있고, 이쯤에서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매수하신 분도 계시고, 이걸 모르니까 이쪽 사각형 이 박스권 이쪽을 모르니까 알 수가 없는 거죠. 예. 이게 지금 올라가더라도 요 최근 한 달 사이에 매수하신 분 아닌 이상은 대부분은 지금 뭐 마이너스 한 2월달 초에 사신 분들이 이제 본전 정도 오는 거죠. 2, 3, 4 그렇죠. 3개월 기다려서 일단 본전 지금 오고 있는 상황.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SK 바이오사이언스, 이게 지금 반짝하다가 지금 약간 조금, 예, 펄어비스 게임주가 오늘 조금 움직이나요? 삼성전자 0.45, 예. 샘표 따라 이제 샘표 식품도 움직이고, 예. 사조대림이 오전에 조금 조정이 나왔었네요. 예, 오전 조금 조정. 아, 이거 왜 못 샀지?
자, 일단은 저희는 웨이버스, 요거 하나 일단 매수가 진행 중입니다. 일단은 장을 한 요번 주는 계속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요번 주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이거 매매 상황을 보니까 이렇잖아요. 이런 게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면은 야, 여기서 사면 되겠다 이러지만 실제 매수를 좀 강하게 할 수 있는 구간들은 한 이 정도? 한 3, 4일 올라가고 야, 이제 좀 안정권이다라고 봤을 때 매수를 진행을 할 수 있겠죠. 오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장 요거 165포인트 올랐다고 야, 이제 하락 끝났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이 공포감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이 제대로 지금 매수를 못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냐? 조금 올라가서 이렇게 뭐 직전 고점 이렇게 넘어가거나 이렇게 될 때 매수를 하게 된다. 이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올라가면 W 이중바닥이 됩니다. 이게 될 수도 있고 가는 척 하다 한 방에 그냥 밀어버릴 수도 있고. 예. 저는 미는 쪽으로 좀 왔으면 좋겠어요. 예, 한번 세게 한번 들어가게. 예. 자, 아무튼 예. 일단 오전장은 일단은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예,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확정된 거 아닙니다. 예, 확정된 건 아니고 오후 되면은 또 약간 또 선물이나 이런 거 맞춰가지고 우려 때문에 또 밀릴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요 부분을 그러니까 지금 계속 지켜봐야 됩니다. 예, 뭐 강하게 뭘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예. 특히 미국 시장은 지금 보시면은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그러니까 5달 중에 그래도 조금 오르는 구간이 있어요. 이렇게 올라주는 구간이 좀 있는데, 우리나라 시장은 한국 시장 참 제가 뭐라고 참 이렇게, 그렇죠. 한국 사람이 한국장 칭찬해야지, 한국 시장 응? 그렇게 말하면 되나 이렇게 뭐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사실은 사실이니까. 여기 지금 보시면은 여기죠. 작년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달, 열 달째 지금 조정이에요. 열 달째. 제대로 된 뭐 이런 반등도 제대로 없어요. 그대로 이렇게 그냥 지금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냥 조심을 해야 된다. 미국장이 이렇게 올라간다고 한국 시장도 이렇게 똑같이 움직이질 않습니다. 지금. 그 부분을 꼭 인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요 자리 만약 이탈하면 여기를 만약 깬다 이러면은 여기 2500에서 2400 사이까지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계산하면서 지금 좀 시간 뭐랄까 돈을 빨리 벌어야 되는데 이것도 중요하지만 요런 어떤 리듬, 매매 리듬도 좀 계산을 하면서 살살 해야 됩니다. 살살.
예, 살살 해야 돼. 살살. 전업이 아닌 이상은 그렇게 해야지 살아남습니다. 이해되시죠? 대신 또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이런 분위기장에서는 조금 과감하게 할 필요가 있겠죠. 근데 지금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시황 설명을 좀 드리는 거고요. 예. 자, 웨이버스는 뭐 아직 조금 더 뭐 기다려 봐야겠습니다. 이제 매수한 지 뭐 이틀, 이제 2거래일 지났기 때문에, 예, 요 날까지 해서 이제 3거래일제이기 때문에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 일단 오늘은 전체적으로 반등. 이 지금 반등 나와봐야 어제 조정 나온 거 약간 메꾸는 정도? 그것도 못 메꾸는 경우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지금 뭐 크게 뭐 아주 뭐 아름답지 않다. 아름답진 않다. 그래도 미국 시장이 올라갔기 때문에 오전에는 약간 숨통을 트이는 뭐 그 정도다. 그 다음에 지금 강한 주식은 현대, 기아, 예, 그 다음에 현대 모비스, 예, 글로비스 조금씩 움직이고 있어요. 현대글로비스가 세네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전기전자는 오후에 이거 언제라도 돌아설 수 있어요. 삼성전자 이건 지수 지금 움직이는 거랑도 영향이 있기 때문에 전기전자는 가다가 언제라도 되돌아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조선주 계속 조정. 예. 조선주가 또 금세 또 식네요. 자, 오전 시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성공 투자하시고요. 예, 오후에 뵙겠습니다.